네, 반갑습니다. 고번입니다. 오늘은 팔란티어 분석 드릴 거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서 좋아요, 구독, 댓글은 언제나 큰 도움되고 있습니다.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어제 85.5불이 단기적으로 저항으로 존재할 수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85.5불 돌파하지 못하고 밀려버리는 그림 결국 출현할 수밖에 없었고요. 뭐 단기적으로 87불까지 올라갔잖아 라고 하셨지만 결국 바로 85.5불 지지받지 못하면은 이건 돌파하지 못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장기 이평선 448일선 돌파하지 못하고 밀려버리는 그림이기도 하죠. 그렇다는 것은 이 하락에 대해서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이 출현했지만 결국 상승이 제한적으로 막히고 다시 하락이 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하락이 결국 또 왜 나오냐라고 보시면은, 자, 언제부터? 25년도 2월부터 시작된 이 하락 추세, 그리고 3월 27일, 그리고 4월 4일, 그리고 오늘 쭉 상승하지 못하니까 이 추세 내에서 계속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즉, 우리가 어떤 종목을 매수할 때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오는 것 같으니까 막 무리해서 매수하자 이게 아니라, 이런 구간에서 막 돌파가 나오니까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돌파 매매가 나오면 안전하게 매수하셔도 돼요. 돌파했다라고 하면 그때 안전하게 매수해도 된다. 어떤 느낌이냐면은, 자, 이런 구간 내에서 우리가 이 하락 추세를 돌파했다, 이 돌파했다라고 했을 때 매수해도 늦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뒤에서도 결국 돌파했다라는 이슈가 나오고 나서 매수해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지금은 정말 하락장에서는 돌파 매매가 정말 중요해요. G라인 매수는 항상 G라인을 해서 매수를 해도 지지를 받았어도 결국 갭하락을 통해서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G라인 매수는 너무 위험하다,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이 삼각 추세를 기억하셔야 돼요. 언제부터? 직전 2월 1일 고점, 그리고 3월 11일, 2월 28일 저점들 연결된 부분인데, 이 지금 삼각추세 내에서 횡보가 나오고 있어요. 실제로 이런 식으로 패턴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네. 이 삼각추세 끝 부분에서 결국 위든 아래든 강하게 방향성을 주는데, 결국 이게 삼각추세의 종결 구간에서 이 추세 상단을 돌파하는 구간부터는 110불 간다고 보고 있어요. 팔란티어는. 즉 무슨 소리냐면은 지금 시장에서 바로 올려서 뭐 81불, 81불 돌파가 나오는 그림이 내일 나와준다면은 그래도 바로 110불. 아니면은 여기서 지금 계속 추세 하단 이탈하고 결국 6월 때까지 횡보가 나와도 62불대, 64불, 65불대까지 하락하고 나오면은 결국 밀리고 나면은 다시 반등 나올 때 추세 상단 돌파하면 동일하게 110불. 즉 지금 구간에서 바로 올려도 110불이고 추세 밑으로 밀리고 가도 110불은 동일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팔란티어 보유자분들은 힘들어하지 마시고 110불 목표가 가져가시고 홀딩하셔도 돼요. 그럼 110불 돌파가 나오면 더 가는 거죠. 당연히 이런 식으로 110불 가고 맞고 돌파하지 못하고 횡보 나오는데, 이 횡보 나올 때 있어서 추세 만들어 놓고 다시 한 번 더 들어 올려주면 전고점 돌파 가는 그림이 25년도 하반기에 나온다는 거예요.
즉 여기까지 대략 6월 때까지 우리가 횡보가 나오고 난다면 6월 이후로 7, 8, 9월 또 이런 식으로 전고점 내에서 횡보 나올 거고 7, 8, 9월 전고점 내에서 횡보 나오고 나서 위에 이제 25년도 하반기 전고점 돌파하는 강한 급등 150불, 200불 그때 팔란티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150불 때까지도 볼 수 있는 것이 팔란티어나 지금 구간에서 팔란티어 무조건 150불 갑니다 이렇게 외치는 건 너무 과하다. 그래서 지금 매수를 했다가 60불 때까지 떨어지면 손실이 더 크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대응하는 시장에서는 대응을 하자라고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은 결국 단기적으로 우리가 이 종목을 볼 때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은 딱 지금 하나 보이는 게 이렇게 보여요. 박스권. 언제? 3월 11일 박스권을 단기적으로 이탈했다가 빠르게 말아 올리긴 했어요. 단기적으로 이탈했어도 결국 추세 하단 지지받으니까 빠르게 상단으로 돌파하는. 지금 다시 한번 더 박스권 하단부 붙어있죠. 결국 75불을 이탈하게 된다면 팔란티어 기준에서는 박스권 하단부인 이 75불대를 이탈하게 된다면은 결국 밑으로 다시 한번 더 저점 retest하러 60불대 초반까지 다시 한번 더 올 가능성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지금 구간에서 돌파가 나와줘야 이런 식으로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이럴 때 있어서는 우리가 돌파매매는 첫 번째 79불대에서 돌파매매 첫 번째 하면 되고요. 두 번째 돌파매매 타점은 우리가 82불대 돌파매매를 진행합니다. 세 번째가 85.5불이고요. 79불, 82불 모두 우리가 돌파매매를 진행하면서 진행하고 85불까지 돌파매매 진행을 하고 나면은 이후로 무난하게 전고점 100불대까지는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존재해요. 그럼 100불대까지 치고 올라갈 때 있어서 이 100불대를 98불에서 100불 이 심리적인 마지노선을 무조건 돌파해줘요. 그리고 진짜 전고점 라인을 돌파해줘야 110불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상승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올리고 받고 횡보 올라가는 이 패턴 한번 좀 보자 라고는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우리가 추세 상단 돌파하는 게 너무 중요하고요. 반대로 돌파하지 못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64불, 65불 때까지 하락할 가능성 존재하고, 그럼 결국 혹시 64불, 65불 이탈하게 되면 이 추세 하단 이탈하게 되면 어떡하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러면 그리고 이런 식으로 피보나치 그리면은 다음 이 넥스트가 예상이 돼요. 결국 그러면은 대략 50불대 초반까지도 하락이 출현할 수 있어요. 그 점은 우리가 꼭 인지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50불대 하락은 실제로 50불대 하락에서 어디까지? 여기 45불대까지. 그래서 45불에서 50불대 하락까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64불 이탈하게 되면은 45불, 50불 하락. 근데 이거는 일단 64불, 65불 이탈하고 나서 그 다음에 보자. 결국 추세 하단을 이탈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결국 추세 하단 이탈하게 되면은 빠르게 찍고 말아올릴 가능성이 존재하고요. 하지만 일단 이탈하게 되면은 보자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돌파 나오면은 110불. 자, 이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팔란티어 이렇게 보시고요. 자, 빅베어홀딩스까지 좀 봐드릴게요. 결국 차트가 비슷비슷해요. 빅베어홀딩스 같은 경우도 직전에 3월 11일에서 직전 전저점 한번 잡고, 그리고 3월 20일 때에서 한번 직전 전저점 한번 더 retest 받고 나서 3월 26일 고점 돌파하지 못하고 밀리고 있는 이 그림, 추세 내에 있는 그림. 그리고 단기적으로 보시면은 이 삼각추세 내에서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부분도 동일하고요. 아까 팔란티어처럼. 그리고 박스권 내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박스권 하단부 여기까지 <laughs> 들어가 있죠. 예, 결국 큰 박스권 내에 추세 하단부. 결국 2.5불 이탈하게 되면은 정말 더 밑으로 쏟아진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아까 팔란티어가 추가적으로 더 하락이 나왔던 것처럼 이 종목도 우리가 2불 때까지 추가적인 하락, 2불 이탈하게 되면은 그때 별로 생각하고 싶지 않은 하락. 일단 2불 때까지 하락은 열어놓고 대응하나, 반대로 이 종목도 상승이 나오고 난다면 패턴은 똑같아요, 팔란티어랑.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2.9불에서 3불 안전하게 3불 돌파하면 진행하고, 두 번째는 3.2불 돌파하면 진행하면서 이 두 구간 돌파하면 진행하고 나면은 우리가 대략적으로 한 4불에서 5불까지는 목표가 가지고 볼 수 있어요. 4.5불 때까지는 목표가를 가져가고 보자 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단기 목표가 4.5불 이렇게 그려놓긴 할 건데, 자, 돌파가 나와야 나올 수 있는 구간들이 4.5불 목표가이지, 밑으로 밀리게 되면은 단기적으로는 2불까지 빠질 수 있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자, 혹시 이런 구간에서 내가 매수했다 라고 하시면은 2.5불 손절가는 무조건 가져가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미보유자분들은 3불, 3.2불 돌파하시면서 매수하시거나 팔란티어 2배짜리 레버리지 상품 매수하신 것이 훨씬 좋을 것 같고요. 저도 팔란티어는 이 구간들 돌파할 때마다 매수하고 나서 110불까지 홀딩할 거예요. 그 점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멤버십 홍보 진행드리고 영상 마무리 지을 건데요. 멤버십에서는 자, 방금 안내드렸던 것처럼 실시간 매매 전략을 실시간으로 안내드리고 있고요. 매크로 데이터 분석, 종목별 옵션 분석 진행드리고 있어요. 실시간 매매 전략에서 자, 팔란티어 당시에 100불 이탈할 때 80불대 아래로 떨어진다라고 안내드렸었어요. 예, 실제로 지금 팔란티어 많이 떨어진 상태고요. 예, 증시 대응 방법도 실시간으로 안내드리고 있고, 예, 실제로 유빅스 우리가 돌파 나고 나면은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어디가 지금 저점이고 지금 매수 타점이 어딘지 안내도 드렸고요. 추가적으로 자, 트럼프가 관세 발표하던 새벽 시간에 실시간으로 인버스 수익 내면서 진행했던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 2, 3회씩 실시간 매매 전략 안내 드리고 있고요. 네, 이 가격은 유튜브로 가입하시면 3만원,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로 가입하시면은 자, 오픈 기념 이벤트로 10,000원 할인돼서 19,500원에 진행드리고 있고요. 가입 링크는 영상 댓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루 1,000원꼴 아니면은 하루 600원꼴로 내가 손실을 막을 수 있다면은 같이 큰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